안녕하세요, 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추억의 게임 템플런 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추억의 게임 선생님 몰래 춤추기. 일단 수업 시작. 이거는 선생님 안 볼. 진입니다. 요즘에 그 추억의 게임들이 조금 많아진 것 같아요. 절대 콘텐츠 바닥나서 그런 거 아니고, 근데 방송 촬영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. 아니 진짜 진입니다. 클라스 진입니다. 진짜 너무 완벽했다. 여기 진입니다. 클라스 보여드림. 야 마미나 보고 있냐? 야 마미나 보고 있냐?
아, 안 돼!
이 정도는 돼야 진입. <laughs> 아, 뭐야? 잠깐. 뭐 어쨌든 진입니다. 임. 뭐지 스토어? 뭐 이런 거 있었어? 몰랐지만 뭐 템 강화 비슷한 걸 해갖고 세졌다. 진입니다가 강력해졌다. 이번엔 오른쪽으로만 이렇게 슬라이딩해도 갈 수 있어. 봐봐, 이 정도는 돼야 진입니다라니까 맘이나. 이 정도는 돼야 진입니다지. 뭐야, 렉 걸려. 뭐지? 오른쪽 점프. 오, 뭐야? 자석 따윈 버린다. 상남자, 상남. 잠깐만. 없어. 잠깐, 뭐야? <laughs> 진입니다. 아, 진짜 너무 잘한다. 아. 어쨌든 신입니다가 이 정도는 돼야지. 뭐야? 아, 근데 내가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몰라. 마미니가 또 우리 좀 있으면 시험 기간이거든요. 지금이 시험 기간인데 난 한가하게 집에서 게임이나 쳐하고 있네. 와, 진짜.